삐용이가 저기서 못 올라오는 것 같아. 내가 가서 구해줘야 돼.
아니야, 아니야. 기다려.
엄마는 위험하니까 여기 있어.
이리 와.
용감한 강화도 왕자 오구가 가서 구해주겠어. 그만 오라고 해. 쟤 어차피 오지도 않잖아. 피곤하고 귀찮지만 내가 가서 직접 구해주겠어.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
그러게 왜 따라 나와가지고 걔를 이렇게 귀찮게 해. 짜증나 정말.
괜찮아, 오구. 기다려. 아니야, 안 내려가도 돼. 기다려.
아니야, 내가 저놈의 고양이를 꼭 데려와야 해. 어, 어, 왜 절로 가지?
오구야.
몸이 왜 절로 가지? 어, 몸이 왜 일로 가지?
오구야.
일로 가지? 나도 모르겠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구, 오구. 야! 오구야. 오구야! 이리 와. 저 새끼 삐용이 찾아간 거 아니야, 씨. 내가 너. 아, 싫다.
엄마, 삐용이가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. 삐용이가 저기 있는 줄 알고 구하러 갔는데 저기 없어요.
응. 야.
죄송합니다. 물이 나를 불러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갔어요.
김오구. 엄마 허락 없이 누가 갔다 오래?
거참 죄송하게 됐어요. 일절만 해주세요. 아이고, 갑자기 다리가 아프네. 아이고, 내 다리야. 어디 앉아서 개 쉴 데 없나? 아이고 다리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강아지 죽네.
야, 하지 마. 안 돼, 안 돼. 삐용아.
하부 세차 부탁합니다.
안 돼, 들어가, 들어가.
솔직히 이 정도 가지고 전신 세차는 아니지 않습니까? 날도 춥고 오염도도 낮은데 하부 세차로 해주세요. 문은 왜 닫죠? 목욕하기 싫어요. 저 안 자거든요?
자. 오구 자, 이제.
저 안 졸리거든요?
자, 안녕. 자. 자.
저 안 졸려요.
잘 자. 오구 안녕. 자, 오구 자. 자. 자, 자.
나는 발에 뽀뽀를 해야 잠들 수 있는 병에 걸렸어. 뽀뽀해봐.
자, 이제.
발에 뽀뽀. 이번에만 봐준다.